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기는 베트남 나트랑입니다. 제가 이제 내일 나트랑에서 달랏으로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달랏은 고산지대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날씨가 이 나트랑 여름 날씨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구글에서 찾아봤을 때는 17도에서 22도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 말은 사실 그렇게 또 춥지도 않지만 고산지대다 보니까 체감 온도가 아마 분명히 더 추울 겁니다. 아시죠? 나트랑 오면 누구나 다 가시는 담시장 워낙 유명하잖아요. 나트랑에서 짝퉁, 나이키 뭐 이런 스포츠 의류 짝퉁도 엄청 많이 팔고 운동화 그리고 명품 짝퉁도 팔고, 근데 그런 거 말고도 이런저런 옷을 많이 판다고 하니까 겨울옷이라고 하긴 좀 그렇겠죠. 가을옷 정도 파는 거, 긴팔, 긴바지 같은 거 파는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랩 오토바이 불렀고요. 아, 저기 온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 한국 사람 엄청 많네. 보니까 막 버스들이 단체 관광객 데리고 와서 풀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한국 사람 많네. 이따가. 저도 지금 담시장은 나트랑에서 처음 와봤거든요. 한번 들어가 봐야지 어떤지 알겠는데 규모가 다낭의 한 시장보다는 확실히 큰 것 같은데요. 딱 봐도. 들어가 볼까요? 와, 더워. 뭐 이런 각종 가방들 이런 것도 팔고 나이키 양말도 파네. 나이키 양말 얼마나 하나? 아, 나이키 양말? 짭사바?
이건 너무 작아.
얼마예요?
아, 얘가 좀 더 큰가? 똑같은가?
1, 2, 3, 4, 6, 8, 9, 10, 10, 10.
아, 10개나 있어? 10? 너무 많다.
22만 đồng. 10, 10, 10.
22만 동? 22만 동?
Cắt ke mà, cắt ke mà. Cắt ke mà, 10. 10, 1, 2, 3, 4, 3, 10.
10?
10.
한 22만 동이면 지금 한 2,000원 된단 말이에요. 15. 응?
Ủa hả? Ship, ship. Ok.
에이, 15, 15.
Ok.
오케이? <laughs> 15만 동, 8,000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그럼 하나에 800원 정도 하는 거네? 양말은 필요하니까요. 비싸게 산 건가? 그것도 모르겠다, 솔직히. 그렇죠. 양말을 너무 조금 가져와가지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제가 보니까 15만 동도 금방 오케이 하는 거 보니까 더 깎았어야 되나 봐. 근데 한 8,000원 주고 10개 샀으면은 뭐 하나에 800원이니까. 이런 거 입으면 좀 날라나? 겨울 약간 두껍긴 한데? 그죠? 요런 거 달랏에서 입으면 딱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얼마야?
이거?
How much?
20만 동.
20만 동?
응.
비싸.
안 비싸.
비싸요.
안 비싸. 이거 시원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자, 뭐 입구부터 살 필요는 없잖아요. 좀 구경하다가 마음에 드는 데서 사죠 뭐. 근데 뭐 제가 봤을 때 품질은 어느 가게나 다 거기서 거길 겁니다. 얼마나 깎아주느냐가 중요하지. 안쪽으로 이렇게 계속 골목 형식으로 있구나. 밖엔 너무 더우니까 안쪽으로 이렇게 좀 돌아다녀 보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건물 말고 여기도 아마 뭐 그런 걸로 다 파는 데일 거예요. 건물은 조금 이따 들어가는 걸로 하고 여기 일단 밖에부터 좀 구경해보죠. 아니, 약국 앞에 이렇게 사람이 많어? 약국 앞에 이렇게 사람이 많을까요? 약도 싼가 보지? 이 안엔 뭘까? 의외로 또 안쪽엔 사람이 별로 없네. 아하. <laughs> Hello.
Hello. Khi này là than bé đi. Bé đi mãi sa tà.
Man. Man, man. 남자.
Nạm cha nè.
남자. 라탄 가방 필요 없어.
Đây đây, nạm cha, nạm cha.
<laughs> 아, 여자.
Nạm cha nè. Nạm cha.
<laughs> 여자.
Giỏ cha nè ông à. Giỏ cha nè, nạm cha nè.
여자, 남자, 남자, 무슨 남자가 라탄 백을 매요.
Nạm cha. Nạm cha nè, giỏ cha nè.
<laughs> No angry, no angry.
Ừ.
<laughs>
Sexy you.
아, 이런 잠바 있으면 좋을라나?
Yo.
아, 좀 두껍나?
4 x large, 3 x large, 2. Mini size okay.
Many size?
Yeah, very good are you à nè.
진짜 very good?
Ừ, Việt Nam good á. <laughs> Good.
진짜 very good?
Ừ.
아니, 나 이거, 아니, 이 부분은 사야 되잖아.
Đi bye bye. Đi bye bye mini size okay.
얼마? 얼마예요?
Very good are you? Việt Nam đồng.
어, expensive.
Very good.
Very good, but very bad.
Ờ. <laughs> Okay, order my.
<laughs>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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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ow much? How much are you?
나,
Okay, how much? How much for why?
이렇게 갔다가, 아이, 나 이렇게 갔다 올게.
Are you good morning?
누나, 이렇게 갔다가, 아, 좀 이따가, 오케이.
Anh đây. Okay, you sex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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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셔츠.
Shippo.
기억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케이.
Yo, t-shirt bạn ba chị.
<laughs> 반바지? 아, no, no, no. <laughs> 40, 뭐 8만 동인가 불렀던 것 같은데, 한 제가 봤을 때는 티셔츠를 한 5,000원, 그러니까 10만 동 정도에 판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잠바는 한 20만 동?
Này, nhân mày oppa.
30만 동? 근데 저게 좀 두꺼운 잠바여가지고 48이나 불렀으니까 조금 더 반은 깎아야 되겠지? 아, 이거 스타벅스 가방이구나.
À, này nha. Sao?
얼마?
Appa, Oma hả?
얼마?
Phận bấm mẹ này Phận.
이런 거 누구 선물 주면 좋겠다. 15만 동?
Này, đẹp không? Cứ lấy ra cho ông này.
15만 동? 비싼데?
Này, này.
Ừ.
Cây nhỏ khác, nhỏ khác.
10만 동.
Mới còn cái 200 mà.
Này, này.
Cái nhỏ này.
이게 10만 동?
Ừ.
Ừ.
10만 동.
À.
Không, cái này nè. Thôi giùm.
120.
에이, 10.
Ship vài.
10.
Lên đi.
오케이? 10?
Không.
Không.
Mấy cái?
Thôi giờ maximum nha.
10만.
Ship đi.
<laughs> 10만.
100.000.
Thôi bán cho ông đi.
Rồi ok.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0만 동.
Nhưng mà ừ.
요거는 태국에 있는 친구 선물로 줘야겠다. 아, 근데 좀 지저분한데?
Không sao đâu. Cái này. Đây.
Change, change.
À, thế là mấy cái này. Ông dùng chuyện ông đổ cho ông cái đây. À, trăm tôi đi vàng.
아, 나 돈 너무 막 쓰나?
Mà đúng chắc em.
응? 응?
Bán ông có 100 hả? À, đi thôi tiền nha.
오케이?
Bây giờ bán. Sáng giờ bán ạ.
<laughs>
À. Thank you.
Come on, come on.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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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크록스. <laughs> 어? 여자. 나 여자.
No.
<laughs> Bye bye. 와, 여기 장난 아니구나. 여러분, 지금 요거 하나 샀어요. 나쁘지 않죠? 10만 동 주고 샀습니다. 5,000원 정도 주고 샀는데 이거는 제가 태국에 있는 친구 선물 주려고 샀고요. 나중에 태국 들어갈 때, 아, 근데 이걸 갖고 다녀야 되잖아. 하도 사람들이 저를 불러대니까 이게 저를 부르는 건지, 아, 이런 데서 살 걸 훨씬 깨끗하구만. 내가 쓸 거 아니니까 뭐 좀 지저분하면 어떻습니까? Hello. 아, 이제 저 건물 쪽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 되나? 여기 어디야? 돌다 보니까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바퀴 싹 돌았네 벌써? 그러면 이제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그 다낭의 한 시장이랑 분위기가 비슷하네요. 그럼 1층 그 먹거리 파는데 뭐 말린 건망고 이런 것들, 그리고 건어물 같은 거 이런 거 파는데, 와, 근데 규모가 되게 큰데 엄청 깔끔하다. 진짜 다낭 한 시장은 막 냄새나고 정말 별로였거든요. 여기 담시장은 되게 좋네요. 깨끗하고 훨씬 뭔가 체계적인 것 같고 좋은데? 아, 나 이런 거 사고 싶은데 딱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제가 이런 거 하고 다니잖아요. 이건 좀 비싼 건데
Thử là đẹp đó.
이런 거 그냥 싸긴 하지만 예쁘긴 한데.
Gương gương đây em.
이건 뭐지?
350 đi.
줄자구나. 이런 거 괜찮네, 선물 주기. 누나, 누나 얼마? 얼마예요?
4만 동? 여러분, 하여튼 여기 담시장에 오면 이런 기념품들 사갈 만한 건 되게 많은데 솔직히 얘기해서 이런 거는 모르겠어요. 베트남에만 파는 게 아닌 것 같아. <laughs> 막 라오스나 이런 데 가도 이런 비스무리한 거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런 걸 팔고 있고, 이런 거 있잖아요. 냉장고 자석, 병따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한국 돌아가실 때 공항에서 막 보고선 살까 막 이런단 말이에요. 공항에서 절대 사지 마십시오. 훨씬 비쌀 겁니다. 담시장이 아니더라도 꼭 밖에서 사시고 공항에서는 기념품 사지 마세요, 여러분. 여기도 또 보니까 돌아다니다 보니까 한국 분들이 조금 잘 가는 약간 그런 가게가 있는 것 같고, 또 이쪽으로 오면 손님이 하나도 없고 한국 분들도 하나도 없고 그렇네요. 한국 분들한테 좀 유명한 가게들이 있는 건가? 근데 이 담시장 안에는 보시면 알겠지만 선풍기나 에어컨 같은 게 없어요. 뭐 선풍기 있어도 틀어놓지도 않고 내부가 좀 뭐랄까 많이 덥네요. 그래서 여기 낮 시간보다는 아침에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아까 전에 이거였잖아요, 줄자. 이런 거 선물 주기 딱 좋은데? 얼마예요? 3만 동? 아까보다 만동 싸네. 이 색깔도 괜찮은 것 같고. 오케이, 요렇게 4개 10만 동?
No, no discount.
<laughs> No discount?
12. Thank you.
자, 이제 2층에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거의 옷 이런 거 파는 데 같은데 그냥 대놓고 짝퉁 이런 거랑 가방 이런 거 파는 데 같습니다. 사실은 가을 옷 사러 왔잖아요. 달랏 가야 되니까. 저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저 지금? <laughs> 일단 좀 돌아다녀 보죠. 밑에 제가 아까 돌아다녔을 때 가격이 48만 동 불렀죠. 물론 100% 깎을 수 있지만 여기 2층에는 얼마를 부르는지 한번 봅시다. 2층은 너무 덥다. 얼마예요? How much?
20만 동.
20만 동?
네.
제가 다낭 담시장에서 슬리퍼 하나 샀잖아요. 그거 버렸습니다, 여러분. 그거 왜 버렸냐면 <laughs> 신었더니 물집이 엄청 생겼어요. 그거 뭐가 저랑 안 맞았나 봐요. 그래서 물집 생기는 거 신발 못 신잖아요. 그냥 버려버렸는데 슬리퍼도 하나 사야 되나 그러면? 근데 확실한 건 라탄백은 되게 좋대요, 여러분. 이런 백들이. 그래서 이런 거 사가는 건 되게 좋다고 합니다. 근데 뭐 라탄백이 좋으면 뭐해, 제가 남잔데. 하여튼 지금 막 구석구석 돌아다니고 있는데 조금 더운 거 빼고는 어쨌든 하여튼 다낭보단 나 훨씬 좋아. 가격도 다낭보다 조금 싼 거 같은데 느낌이. 근데 아직까지 여기서는 흥정을 좀 해야 됩니다. 지금 다낭은 거의 흥정 없이 많이 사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직은 흥정을 좀 많이 해야 되는 아직 그런 분위기? 아, 이런 나이키 이런 거 하나 필요할까?
잠바.
너무 얇나?
예쁘다.
이런 바람막이는 너무 얇을라나?
네, 예뻐.
얼마예요?
이거 20, 이거 22.
이거 22? 뭐가 다른 거야? 아, 이게 조금 더 두껍나?
깜짝
아, 이게 조금 더 두껍네.
20.
20, 22?
예.
10,000원, 좀 깎으면 한 10,000원인데.
이거 봐.
10만 동. No thank you, no thank you. Cảm ơn.
Yeah, cảm ơn. 마차.
작아.
안 chắc, 마차.
작아. 아줌마 작아요.
Chắc ở mày chắc chào á.
아니, 아니.
달랏은 저녁엔 요 정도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안감이 딱히 있다기보단 재질이 조금 더 두꺼워요. 요거 그냥 그 얇은 거 있잖아요. 아마 고산지대니까 17도, 16도까지 저녁 온도가 떨어지면 요거 하나 반팔에 입으면 추울 것 같아요. 요 정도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No black? Black, black.
Black one S à.
Only one?
Yeah. Black one S à. S gray.
Gray. 요거 이거 엑스트라였지.
S là.
Two extra. 오케이, try. 이 정도면 될라나?
Không, không.
어?
Không.
Small?
Bít.
옷이 겁나 작게 나오네요. 아, good, good. <laughs> Discount.
오빠, 25만 원.
오빠, 내가 오빠 맞아?
주 22만.
누나. Discount, discount.
오빠 này sao ta ơi?
에이, 조금만. 조금, 조금.
오. Ok, 20.
비싸다. 18.
20만 원 사다. 안 깎아줘.
안 깎아줘?
Yes.
에, 누나 예뻐요.
아, 예뻐.
누나 너무, 누나가 예쁘다고.
Nhưng mà 20만 원 사다.
싸다?
이거 phải 25만 원.
거짓말. <laughs> 거짓말.
Oh.
18만 동.
No.
No? 19?
No.
<laughs> 오케이, 20.
사다 오빠.
20만 동? 오케이. 큰 돈밖에 없는데? 50만 동 주면 바꿔주겠지? 누나 부자다.
Oh, no money.
부자, 엄청 부자.
Cái này của người ta. Nè, no money.
나 no money.
Ông xạo quá.
부자네. 18.
No.
<laughs> 오케이. 자, 이렇게 잠바 하나 샀습니다. 잠바도 하나 샀고, 이제 바지가 문제인데,
맘바지, 김바지. 김바지.
아, 근데 바지가 너무 길어. 잘라야 되잖아.
아, rất đẹp.
바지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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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러분, 일단 잠바까지는 샀습니다. 바지가 문제인데, 아, 바지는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네. 나 돈 너무 많이 썼는데? <laughs> 여기 이제 가방 파는 데인데 가격이나 좀 물어볼까? 캐리어 같은 거 얼마쯤 하나? 이건 큰 사이즈.
Best.
How much?
Ừ?
75만 동? 그러니까 TSA lock이 아니네.
Ừ?
<laughs> 다른 lock이네. 20인치?
24, 20
아, 24? 24? How much?
55만 동.
55만 동?
Aluminium.
알루미늄?
Yeah.
Carbonate인데?
Yeah, on aluminium.
뭐 <laughs> 이게 무슨 알루미늄이야? Carbonate지.
À, aluminium senior.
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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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bonate.
Aluminium.
No, 알루미늄.
Hả?
아, 알루미늄 carbonate.
Oh, aluminium.
<laughs> 이게 무슨 알루미늄이야?
Yes. Yes.
Very thin?
Yes.
Thin 알루미늄?
À, mình
여러분 보셨죠? 큰 가방 한 28인치 이 정도 되는 게 75, 24인치가 55만 동. 제가 봤을 때는 저거 분명히 100% 깎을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 한 35,000원, 그 다음에 24인치는 55만 동이었으니까 한 3만원 미만으로 살 수 있겠네요. 깎으면 한 25,000원대? 요 정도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건 얼마쯤 할까? 노스페이스.
Nó phải
얼마?
cắt cây chu.
아니, 깎아줘가 아니라 얼마 얼마?
High quality sensitive woman.
35만 동? 내가 볼 때 한 30에 살 수 있겠네. 그럼 한 16,000원 정도 하겠네요. 노스페이스 백팩이. 근데 뭐 그렇게 뭐가 high quality야. 이게 high quality야? <laughs> 오케이, cảm ơn. 돈 없어. 거지. 돈 없어. 돈 없어요. <laughs> 이런데 보면 여기는 완전 크록스 정품 매장 같지 않아요? DP 되어 있는 것까지 그냥 크록스 정품 매장 같아요. 대박이다. 너무 대놓고 정품 매장처럼 생겨가지고. 아, 정품 매장인가? 누나 얼마예요?
35만 đồng.
35만 동. 역시 가짜 가게죠. 자, 이렇게 지금 뭐 이것저것 많이 샀습니다. 일단은 바지는 제가 봤을 때 여기에 지금 살만한 게 없단 말이에요. 제가 굉장히 얇은 긴 바지가 하나 딱 있거든요. 그거 입으면 추울 것 같아서 조금 두꺼운 바지 사러 왔는데 딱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래서 담시장 2층은 요 정도로만 하고 내려왔고요. 이런데 팔찌 같은 거 제가 이런 걸 참 좋아하는데 지나다닐 때마다 보게 되네. 뭐 좀 살만한 거 없나? 나 스스로에게 선물 하나 주고 싶은데, 아, 조금만 예뻐 보이면 좋겠는데. 이런 색깔도 괜찮네. 이런 거 나무인가? 플라스틱인가? 누나, 누나 얼마예요? 6만 동? Can I try?
Ok.
나쁘지 않네. 6만 동?
Ừ.
5만 동?
Ok.
<laughs> 5만 동? <laughs> 오케이. How much? Black color. 아, no, no, no. No, no, no. 어, 아, no, no. 어, 요, 오케이. How much?
Payment.
8만?
Này đúng không?
Money. Okay, discount, discount.
10만.
Ờ.
10만.
<laughs> No, no.
5, 5.
Thank you.
No?
Trăm không, trăm. Ok.
오케이. <laughs> Good. <laughs>
<laughs> Okay, thank you. Cảm ơn.
Thank you.
Cảm ơn.
Come on. 아씨, 오늘 돈 많이 썼다. 내가 여행하면서 이렇게 기념품 같은 거 많이 산 적이 있나? 처음인 것 같은데? 아, 이게 지금 선물 줄 때 이거 하나 달아서 주면 좋겠네. 기왕이면 이런 거 하나 달아서 주면 좋겠네. 저도 이거 가방 샀잖아요. 이거 선물 줄 건데 어차피 이런 거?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서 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Hello, hello. How much?
3만 동.
2만 동?
3만.
3만?
두 개 5만 동.
아, 두 개 5만 동? 두 개는 필요 없는데. 3만 동, 오케이. 오케이.
3만.
까만.
네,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달았습니다. 요거 세트로 선물 주면 되겠다. 아, 시장 구경하는 재미로 지금 꽤 오래 돌아다녔는데 그러고 나오니까 이제 점심시간이 됐습니다. 와, 진짜 존나 덥다 진짜. 자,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담시장 가서 간만에 진짜 쇼핑이라는 것도 좀 해보고 맥주도 맛있게 먹고 그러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
Yeah. 요즘엔 난 전에 듣지도 않던 사랑 노래 가사가 들려. 나 왜 이래? 내 플레이리스트에 맞지도 않게 설렘 가득해 흥얼거려 매일. 이게 진짜 되는 거였어. 나도 모르게끔 자신이 바뀐다는 거.